매년 여름밤을 다큐멘터리로 풍성하게 만드는 EBS 국제다큐영화제 EIDF가 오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주일간 열립니다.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는 이번 영화제는 다큐로 보는 세상이라는 슬로건으로 티비와 외부 상영관 등을 통해 세계 서른 개 나라 쉰세 편의 명품 다큐멘터리를 선보이는데요. 페스티벌 초이스와 한국 다큐멘터리 파노라마, 월드 쇼케이스, 아시아의 오늘, 포커스 등 다섯 개 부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
유랑단에서 태어나고 자란 조나 이야기입니다. 엑스텐 스위스에 위치한 무역 그림자 속에서 Out of Fashion
전 세계의 쟁쟁한 다큐멘터리들이 모여 경쟁하는 페스티벌 초이스에서는 장미의 땅 쿠르드의 여전사들과 내추럴 디스오더, 아웃 런 등 다양한 주제의 다큐멘터리 열 편이 소개되고요.
EIDF 페스티벌 초이스
한국 다큐멘터리 파노라마에서는 이천십오 년 EIDF 제작 지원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됐던 한국 다큐멘터리 신작들이 최초로 공개됩니다.
큐 영화제 EIDF
살아있는 전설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의 신작과 잔프랑코 로시 감독의 올해 베를린 국제영화제 대상작 등 거장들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월드 쇼케이스.
The internet is a manifestation of evil itself.
떠오르는 아시아 다큐멘터리를 한자리에 모은 아시아의 오늘도 놓칠 수 없겠죠.
국제다큐 영화제 민속극 예인 바후루피아의 세계적 거장 리티파와 교육
어린이와 교육, 테크놀로지, 자연과 인간, music and art 등 네 개의 하위 부문으로 이루어진 포커스는 특히 이번 영화제에 개막작이 포함돼 주목받고 있는데요.
소말리아 출신 난민으로 구성된 반디팀 문명에서 벗어난 한 가족의 좌충우돌 세계적이고 경제적인 대안 탐구 백억의 십.
개막작인 아슬레 홀름 감독의 브라더스는 감독 자신의 두 아들의 팔 년간 성장을 담은 영화로 따뜻한 어른의 시선으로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풍성하게 준비된 이아이디에프만의 특별한 콘텐츠들을 살펴볼까요? 먼저 다큐멘터리 기획과 제작, 배급에 필요한 실무 역량을 공유하고 전파하기 위해 이천십삼 년부터 제공되어 온 EIDF 독캠퍼스가 더욱 깊이 있는 강좌로 찾아왔는데요. 올해는 세계적 다큐 감독인 트린티 미나 감독의 마스터 클래스를 비롯해 원앙소리의 고영재 프로듀서의 한국 독립 다큐멘터리의 산업 현황 강의 등 총 아홉 개의 강좌가 마련돼 있습니다. 또 여름 밤하늘 아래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큐멘터리를 볼 수 있는 기회, 바로 야외 상영인데요. 이십육, 이십칠 일 이틀간의 이번 야외 상영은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진행돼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그런데 혹시 자신이 보고 싶은 다큐멘터리를 놓쳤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럴 땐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이아이디에프의 디박스에 접속해보세요. 국내 최초 다큐멘터리 전용 브이오디 서비스인 디박스에서는 EIDF 기간 동안 방송되는 작품을 방송 후 익일 오전 열 시부터 일주일간 무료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다큐멘터리를 마음껏 볼 수 있는 기회, 지나칠 수 없겠죠?
다큐로 보는 세상 EIDF. 우리와 함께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다양한 세상을 담은 다큐멘터리들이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